드라이브스루 안 해봤나 보네.
네, 저기 어플로 주문해놨거든요. 매력민이요.
논산 군산식당입니다. 오! 아, 여긴 또 에어컨, 에어컨 자리. 음. 오, 형님. 아, 군산식당입니다. 아이고. 아니, 사람 진짜 많네.
자, 영성이 생일.
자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응?
여기 브이아이피 자리라 좁아도 돼요. 여기 일하...
아, 그래? <laughs> 야, 어, 요, 오, 요, 어이. 이야, 내가 입힘. 야, 근데 진짜, 어.
남는 건 추억밖에 없더라.
아우.
인사하세요. 오늘 하나 시리즈 승리를 위하여.
우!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 하나 시리즈.